와, 진짜 여러분, 집에서 좀 뭐 물건을 덜 갖고 와가지고, 아, 청주에서 이제 볼일 다 보고, 집에서 뭐 욕실아, 그리고 손톱깎이, 그리고 쪽집게, 아유, 이쑤시개를 안 챙겼네. 그리고 또 뭐 챙겨? 휴지, 각티슈, 물티슈, 그리고 그 이빨 쑤시는 거, 치실, 이런 거, 이런 거 집에서 샤워하고 그런 걸 좀 챙겼는데 땀이 한 바가지 났어요. 한 바가지. 와, 지금 이제 여덟 시 이십삼 분, 저녁 여덟 시 이십삼 분인데 이제 지금 또 갑니다. 아산 오십삼 킬로미터 남았어요. 오십삼 킬로미터. 와, 이 휴대폰에 적혀있게 오십삼 킬로미터 남아. 오십삼 킬로미터. 야, 진짜 오늘 뭐 내가 지금 돈을 그렇다고 되게 많이 버는 것 같이 보여지만은 돈도 되게 많이 벌지도 못해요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그냥, 그냥 지금은 그냥 다니는 거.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아, 가다 기름 넣고 기름 다 썼어요. 큰일 났네. 아, 씨, 머리 지금 감고 머리도 지금 안 해가지고 머리도 지금 젖은 상태로 그냥 나왔습니다. 왜냐하면 뭐 차 안에서 말을 거니까 어차피. 와, 진짜 대단히 덥습니다 오늘. 여덟 시면은 해가 졌을 때인데도 좀 더워요. 아우. 근데 아, 기름값이 많이 올랐네. 진짜 많이 오르기는. 아, 청주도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. 그래도 그나마 제가 가는 집이 좀 싼 집인데 얼마나 모르겠네. 오늘 반값 오십이만 원 맞춰주니까 통장에 딱 십만 원 남아. 와, 나 진짜 딱 십만 원 남는데 그걸로 이제 생활비 쓰고, 제가 십만 원 정도 갖고 있는데 그걸로 또 생활비 쓰면서 천안에서 계속 또 일을 하면서 대리 잠깐 잠깐 대리 타서 하루에 오만 원 벌든 십만 원 벌든 벌면서 벌어야지 생활비를. 계약이 나와서 수수료 받으면은 이제 조금 형편이 풀-, 풀리는데 계약이 안 나오면은 그냥 계속 이제 이중, 아침 저녁으로 이중 생활 해야 됩니다.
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한번 보자. 여기는 천오백 얼마 되겠지 설마? 와, 많이 올랐다 진짜. 천오백구십사, 천오백삼십사였는데 육십 원 올랐네. 아이씨.
아, 그래도 뭐 올라도 기름은 넣어야지 왔다 갔다 하니까 기름 넣고 오겠습니다. 아, 진짜 푹푹 찐다, 푹푹 쪄.
와, 큰일 났다. 통장에 돈이 십만 원 있는 줄 알았더니, 씨. 와, 씨발, 좆됐네, 이거. 와, 십만 원 있는 걸로 착, 있는 걸로 생각했는데, 칠만 원, 십만 원 있는 줄 알고 칠만 원치 기름 넣었는데, 칠만 원이 없네. 현금으로 넣었습니다, 현금. 와, 씨. 현금으로 지금 칠만 원씩 넣었는데, 아, 칠만 원씩 넣었는데도, 씨. 아, 기름통이 커가지고, 저거밖에 안 올라가네. 저거밖에 안 올라갔습니다. 지금 칠만 원치 넣었는데, 아, 이런, 씨, 팔만 원치 넣을걸. 아, 아, 진짜. 기름 넣고 오는데 또 대단히 덥네. 대단히 더워. 자, 몇 킬로 남았나? 오십이 킬로 남았네. 아유, 언제 가나? 여덟 시 반, 아홉 시 반에 도착. 아홉 시 반에 도착하면은 짐 풀면은 열 시. 형님하고 또 소주를 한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은 또 제가 양주 집에 두 병 있는 거 들고 갑니다. 그리고 막걸리 또 들고 가고 있고.
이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우리 형님이 술을 엄청 좋아하시거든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정말 술 좋아합니다. 건배 딱 하고 나서 딱 술잔 내려놓고 술 딱 안주도 먹기 전에 술부터 따른 다음에, 보통 사람들이 이제 술 따른 다음에 안주를 먹는데 이 형님은 바로 또 술잔을 따라요. 안주도 안 먹고. 그러고 나서 얘기하다가 잔이 또 옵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건배하는 거지. 그 정도로 그냥 뭐 술 엄청 좋아하고 술도 잘 마시고, 혼자서 세네 병은 그냥 소주 네 병, 세네 병은 그냥 뭐 거뜬하게. 짐도 아직 못 풀었어, 차 안에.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. 여기 있는 짐 있지, 여기 뒷좌석에 옷 걸려 있, 옷 걸려 있지, 여기 짐 이불하고 베개, 이불하고 베개도 있지. 가서 내려야 돼. 한 차 내렸는데, 모닝에 싣고 가서 한 차 내렸는데 가서 또 내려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모닝을 왜 가져가냐면 그래서 천안, 아산에서 대리 좀 뛰려고. 하루에 오만 원은 벌어야 그래도 카드값 내고 하니까. 카드값. 그리고 아우, 자동차 할부, 그리고 또 뭐 내야 되나, 우리 생활비, 그리고 우리 윤정이 아파트 담보대출 원금하고 이자, 그런 걸 내려면은 대리를 해야 됩니다. 받자마자 바로 계약이 나와서 수수료가 딱 나와주면은 기가 막히지만 그럴 일은 없으니까, 차안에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.
일 킬로미터 앞 청주 아이씨 세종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우, 차 안에 타면 시원한데 정말 밖에 잠깐만 내리면은 진짜 땀이 뻘뻘 나요. 아우, 하여튼 여러분 건강에 주의하시기를. 저는 실내에서 티엠만 열심히 할 겁니다. 밖에 현수막 걸로 못 다녀 진짜. 이 더운 날은. 아, 집에 빨리 가야지 이제.